밤마다 여러 번 잠에서 깨서 화장실에 가느라 지치셨나요? 자주 밤에 소변을 보는 습관 때문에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해 피곤하고 답답하며 제대로 된 숙면을 간절히 원하고 계신가요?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다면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 많은 분들이 야간뇨로 고생하고 계시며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의 밤을 되찾고 몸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깊고 끊김없는 수면을 도와줄 수 있는 정확한 음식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혈당 문제나 당뇨를 겪고 계시다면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질 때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것은 실제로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다행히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바로 이런 불편한 화장실 방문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왜 특정 음식들이 야간뇨와 혈당 모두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신장, 방광, 그리고 혈당 조절 시스템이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밤에 혈당이 오르면 신장이 과도하게 작동해 남는 당을 걸러내려고 하며 이 과정에서 더 많은 물이 필요해 소변량이 늘고 결국 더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지금부터 소개할 음식들은 단순히 혈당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신장 기능을 지원하고 요로의 염증을 줄이며 밤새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특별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한 번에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소화기관에서 스펀지처럼 작용하는 수용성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어 당의 흡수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 과도한 소변을 유발하는 위험을 줄여줍니다. 치아씨드는 이 목적에 아주 탁월한 음식입니다. 치아씨드 두 큰술에는 약 일 그램의 섬유질이 들어있으며 자기 무게의 열두 배까지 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치아씨드를 섭취하면 위에서 젤 형태로 변해 당 흡수를 크게 늦춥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김영수 씨는 저녁마다 치아씨드를 챙겨 먹으면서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이 주 만에 다섯 번에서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치아씨드는 또 하나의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요로 전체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방광과 신장에 만성적으로 염증이 있으면 야간요가 더 심해질 수 있는데 치아씨드는 이런 염증을 줄여 방광이 더 많은 소변을 편안하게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섬유질 식품은 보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리를 그냥 곡물 중 하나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가장 강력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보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특별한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여러 연구에서 식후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까지 줄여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보리가 야간요에 좋은 이유는 다른 곡물과 달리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밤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신장이 과로하지 않도록 돕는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신장이 과도하게 일하지 않아 소변량이 줄고 화장실 가는 횟수도 감소합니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섬유질 식품은 에다마메, 즉 풋콩입니다. 이 어린 콩은 영양의 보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간과합니다. 에다마메는 수용성, 불용성, 섬유질을 모두 함유하고 있어 혈당 조절과 요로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에다마메가 특히 강력한 이유는 높은 단백질과 섬유질의 조합 때문입니다. 이 조합은 소화 속도를 더 늦추고 당 흡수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에다마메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 기능을 지원하고 요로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섬유질을 넘어 신장과 방광 기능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들도 중요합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에서 마그네슘 부족이 흔하며 이는 혈당 문제와 요로 문제 모두와 관련이 있습니다. 호박씨는 마그네슘이 가장 풍부한 식품 중 하나로 요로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호박씨 한 줌에는 약 백오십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하루 필요량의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을 조절하고 방광의 근육을 이완시켜 소변의 긴급성과 빈도를 줄여줍니다. 호박씨와 요로 건강에 관한 연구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정기적으로 호박씨를 섭취하면 사 주 만에 야간요 횟수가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구 세의 박준호 씨는 매일 저녁 호박씨 한 줌을 먹으면서 밤에 네 번 깨던 것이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녹두 역시 혈당과 요로 건강 모두에 작용하는 특별한 식품입니다. 이 작은 녹색 콩은 전통 한의학에서도 신장 건강을 위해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으며 최근 과학 연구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녹두는 단백질, 섬유질, 저항성 전분이 독특하게 결합되어 있어 혈당 조절에 삼중 효과를 냅니다. 저항성 전분은 섬유질처럼 작용해 당 흡수를 늦추고 단백질은 혈당 급등 없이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녹두에는 천연이뇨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이 낮 동안 노폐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도와 밤에는 과도한 소변을 줄여줍니다. 팥, 즉 적두도 혈당 조절과 신장 건강을 동시에 지원하는 특별한 콩입니다. 팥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신장의 혈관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신장순환이 좋아지면 더 적은 물로도 신장이 효율적으로 노폐물을 처리할 수 있어 야간뇨가 줄어듭니다. 혈당 측면에서도 팥은 당지수가 매우 낮아 저녁에 먹어도 혈당이 거의 오르지 않습니다. 대전에 사는 육십일 세 이정희 씨는 저녁 식단에 팥을 추가한 후 삼 주 만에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여섯 번에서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연자육입니다. 전통 한의학에서 연자육은 신장과 심장 건강에 최고로 꼽히며 최근 연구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연자육에는 누시페린이라는 알칼로이드가 들어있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연자육은 신장 양기를 강화해 밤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연자육은 하룻밤 동안 불린 뒤 부드러워질 때까지 약한 불에서 천천히 끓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간식으로 연자육죽을 만들어 드시는데 밤 동안 신장 기능을 지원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무도 야간뇨와 혈당 건강을 동시에 지원하는 식품입니다. 무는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매우 적어 당뇨나 혈당 문제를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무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간 해독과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단, 무는 날로 먹으면 소화가 어렵고 방광을 자극할 수 있으니 천천히 부드럽게 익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불린 호두는 야간뇨와 혈당 조절에 가장 과소평가된 식품일 수 있습니다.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 하룻밤 동안 물에 불리면 소화가 쉬워지고 영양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불린 호두는 신장과 방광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도 막아줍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에 불린 호두를 추가한 후 며칠 만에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강력한 음식들이 건강에 줄 수 있는 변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음식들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정확한 섭취 시간과 조합, 그리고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는 구체적인 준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여덟 가지 강력한 음식의 원리를 이해하셨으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섭취 시간, 준비, 조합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평범한 결과와 인생이 바뀌는 변화를 만드는 차이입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섭취 시간입니다. 신체의 자연스러운 리듬이 음식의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때나 음식을 먹지만 신장과 혈당 기능을 위해서는 생체 리듬에 맞춰 먹는 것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야간요에 좋은 음식의 최적 섭취 시간은 오후 네 시에서 아홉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몸의 코르티솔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며 신장이 밤 동안 휴식과 회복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사 세의 최성호 씨는 이 시간에 맞춰 음식을 먹기 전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시간대를 맞춘 후 십 일 만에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다섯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이 시간대가 중요한 이유는 신장에도 자체적인 생체 리듬이 있어 저녁이 되면 여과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져 수면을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신장을 지원하는 음식을 섭취하면 신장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만 맞춘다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음식의 준비 방법에 따라 효과가 배가 되기도 사라지기도 합니다. 각 음식별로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준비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아씨드는 마른 상태로 먹거나 찬물에 급하게 넣어 먹는 실수를 많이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치아씨드 두 큰술을 따뜻한 물에 삼십 분 이상 불린 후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씨앗이 완전히 팽창해 혈당 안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히말라야 핑크 소금을 한 꼬집 넣으면 미네랄이 추가되어 수분 보충과 신장 전해질 균형에 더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칠 세 장미화 씨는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에너지와 야간요 모두 눈에 띄게 개선됐다고 합니다. 보리는 전통적으로 껍질을 벗기지 않은 보리를 하룻밤 불린 뒤 구십 분 이상 천천히 끓여 죽처럼 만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베타글루칸 섬유질이 더 잘 흡수되고 소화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계피를 약간 넣으면 인슐린 감수성이 더 높아지고 자연스러운 단맛도 더해집니다. 에다마메는 신선한 콩을 직접 팔 분간 쪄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소플라본 성분이 최대한 보존되고 콩이 부드럽지만 흐물거리지 않게 됩니다. 따뜻할 때 소금과 검은깨를 뿌려 먹으면 지방과 미네랄 흡수에 더 도움이 됩니다. 호박씨는 날것을 소금물에 하룻밤 불린 뒤 약한 온도에서 천천히 말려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가 쉬워지고 영양 성분도 잘 보존됩니다. 녹두는 이, 삼 일간 싹을 틔워 먹으면 영양가가 크게 높아지고 소화도 쉬워집니다. 싹을 틔운 녹두는 생으로 먹거나 살짝 쪄서 먹으면 됩니다. 팥은 전통적으로 두 번 삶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먼저 십 분간 끓인 후 물을 버리고 다시 깨끗한 물에 사십오 분간 삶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가 더 잘 되고 혈당 안정 효과도 보존됩니다. 연자육은 하룻밤 불린 뒤 껍질과 가운데 초록색 싹을 제거하고 삼십일 사 오 분간 천천히 끓여야 합니다. 대추와 약간의 황설탕을 넣어 죽처럼 만들어 저녁에 먹으면 좋습니다. 무는 작은 크기로 잘라 뼈 육수나 채소 육수에 일 일 삼십 분간 천천히 끓여 부드럽게 만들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불린 호두는 팔, 일, 이 시간 동안 깨끗한 물에 담가두었다가 잘 헹궈 바로 먹거나 말려서 보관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가 쉬워지고 영양 흡수도 극대화됩니다. 이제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각각의 음식도 강력하지만 특정 조합은 시너지 효과를 내어 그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가장 강력한 조합은 저녁 삼총사 한 그릇입니다. 불린 치아씨드, 익힌 보리, 찐 에다마메를 정확한 비율로 섞어 먹는 것입니다. 익힌 보리 반 컵, 불린 치아씨드 두 큰술, 찐 에다마메 사분의 일 컵을 섞고 소금과 참기름을 약간 넣어 맛을 더합니다. 이 조합은 섬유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의 균형을 이루어 밤새 혈당을 안정시키고 신장도 지원합니다. 광주에 사는 오십 세의 정문호 씨는 이 조합을 육 개월간 매일 저녁 먹으며 밤에 깨지 않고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신장 지원 수프입니다.
연자육, 팥, 물을 같은 양으로 넣고 물이나 뼈 육수에 삼십 분간 끓여 저녁에 따뜻하게 먹으면 됩니다. 이 수프는 신장을 깊이 영양하고 밤새 수분 균형을 잡아줍니다. 세 번째 조합은 불린 호두, 준비한 호박씨, 녹두싹을 같은 양으로 섞고 올리브유, 레몬즙, 강황을 약간 넣어 샐러드로 먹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오메가삼, 마그네슘, 효소가 풍부해 요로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음식 섭취 순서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치아씨드와 보리로 시작하고 단백질이 풍부한 에다마메와 녹두로 이어가며 마지막으로 지방이 풍부한 호두와 호박씨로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수분 섭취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음식들과 함께 물을 많이 마시는데 이는 오히려 효과를 떨어뜨리고 밤에 소변을 더 자주 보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음식을 최소한의 물과 함께 먹고 삼십 분이 지난 뒤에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취침 세 시간 전에는 물을 조금씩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필요에 따라 방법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몸이 다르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완벽하게 맞는 방법도 다른 사람에게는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